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마스터클래스 이다윤입니다. 자, 우리 에코프로비엠이 엄청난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를 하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을 좀 만들어 줬었는데요. 자, 그리고 바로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면서 조정을 지금 좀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장대 양봉 쏠 때 말씀을 드렸었죠. 분명히 단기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조정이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바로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상승 흐름이 끝난 게 전혀 아니죠. 단순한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타고 있는지, 또 그 안에서 우리 에코프로가 다시 왜 주목을 받고 있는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아직도 구독 안 눌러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실적을 안 볼 수가 없어요. 시장 기대치를 완전히 뛰어넘는 실적 발표였는데요. 영업 전망치는 122억 원이었지만 실제로는 490억 원이나 나왔습니다. 자, 이건 단순히 숫자만 잘 나왔다는 수준이 아니라 복합적인 성장 요인이 동시에 작용을 했다라는 신호로 좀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시장은 단순히 실적이 좋다라는 이유만으로 주가를 올려주지를 않아요. 섹터의 방향성과 맞물려 있는지, 그리고 시장의 유동성과 시점이 맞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이번 실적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ESS의 수요 증가에 따른 매출 기여 확대가 있고요. 그리고 인도네시아의 JV 법인의 지분법 이익 400억 원 이상을 반영을 했고, 또 소재 수익성 구조의 안정화인데요. 즉 단기적인 이슈가 아니라 글로벌 수요 전환과 구조적 이익원 확대가 동시에 일어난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키워드가 바로 이 ESS 그리고 LFP인데요. 지금 2차전지의 전반적인 섹터가 ESS와 LFP 중심으로 새로운 수요와 투자처가 빠르게 재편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LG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L&F, 자, 이런 것들이 지금 먼저 반응을 시작을 했고요. ESS의 숟가락을 얹는 종목들이 하나씩 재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후속 소재주들이 재조명되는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에코프로 비엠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2차 전지는 하나의 종목만 잘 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섹터가 전체적으로 묶여서 움직여야 진짜 주도 섹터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양극재, 그리고 음극재, 전해질, 셀, 그리고 전고체, 나트륨, 폐배터리 리사이클링까지 이 중에서 하나가 단독으로 튀는 게 아니라 같이 올라가야 진짜 섹터가 움직인다는 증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 B, C, D, E가 있는데 A 혼자서 실적이 좋다고 올라간다? 이건 섹터가 아닙니다. 자, 근데 양극재, 음극재, 폐배터리, 전고체까지 다 같이 붙어서 가면 이건 명백하게 섹터가 돌아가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누가 붙었냐? 전해질을 액체에서 고체로 바꾼 배터리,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그리고 레이크머티 이런 게 급등이 좀 나왔는데요. 전고체 배터리 시대를 미리 읽고 판을 깔고 있다는 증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폐배터리 트리오도 함께 움직였죠.
성일하이텍, 코스모화학, 세비캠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세비캠이 가장 탄력이 좋았는데, 자, 보시면 저희도 자, 7월 28일에 지금 세비캠 이렇게 추천이 나갔는데요. 지금 세비캠 차트를 보시면 이때가 지금 7월 28일이에요. 이때 진입하고 계속해서 상승 랠리 나오면서 저희가 어제 매도를 했거든요. 절반만 매도하면서 약 50% 수익을 챙겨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같이 보셔야 될 게 신흥 SEC 그리고 상신 ADP 이건데요. 자, 이건 뭐 하는 애들이냐면 2차전지 소재가 아니라 부품주예요. 진짜 잘 안 움직이는 무거운 애들인데 얘네까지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을 했다라는 건 섹터의 기둥이 세워졌다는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물론 에코프로, 비엠, 머티 이렇게 에코프로 삼형제만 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에코프로 그룹주만 보기보다는 지금 2차전지는 개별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섹터가 함께 움직이는 구조인지 아닌지 이거를 보는 게 좀 관건이라고 할 수가 있고, 뭐 전고체든 LFP든 폐배터리든 결국 같이 간다라는 가정이 선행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이 ESS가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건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왜냐면 지금 이 AI의 시대잖아요. 우리는 이제 AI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AI가 돌아가려면 어마어마한 이 전력이 필요해요. 근데 그 전기는 기존의 전력망만으로는 절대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등장한 게 이 ESS 에너지 저장 장치이고, ESS는 전기를 저장을 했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는 이 배터리 창고 같은 존재거든요. 근데 AI 서비스는 24시간 내내 돌아가야 되고 정전이나 전력 부족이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 데이터 센터나 반도체 공장들이 이 ESS를 필수 인프라로 깔고 있는 겁니다. 결국 ESS가 늘어나면 배터리는 계속해서 필요하게 될 거고 단기 테마가 아니라 인프라 필수재로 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최근에 우리 2차전지 업종이 다시 주목을 받는 거고 ESS 시장을 선점한 기업들이 앞으로 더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근데 그 흐름에 우리 에코프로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거는 절대 팔면 안 되고 무조건 들고 가셔야 돼요. 보시면 저희 에코프로 비엠 계속해서 비중 더 태우고 있죠. 여러분들도 계속 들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텔레그램 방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방인데요. 제가 중간중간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매수를 좀 진행을 하고 있고 8월 1일부터 다시 새롭게 시작을 하고 있는데, 자, 보시면 8월 1일에 카카오페이 이렇게 추천이 나갔는데요. 60,500원 부근에서 비중 5% 정도로 매수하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카카오페이 보시면 벌써 65,900원까지 올라갔죠. 자, 근데 여러분들 저도 이렇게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2주 동안의 수익률이고요. 지금 매도한 종목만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 8월에 시작을 한 거라 여러분들도 좀 빠르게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좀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100% 무료이고요. 절대 금전 요구 없으니까 돈 달라고 하면 돈 절대 주지 마세요. 요즘에 유튜브 채널 사칭을 하면서 돈 요구한다라고 하는데 저희 채널에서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시청 중이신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이렇게 네이버 링크가 있는데요. 자, 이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신청서가 뜨는데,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 여부 체크를 해주시고 이렇게 구독자 인증 절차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신청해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 입장 가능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제가 제대로 한번 도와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 좀 신청을 하셔서 큰 수익이 좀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